KTN과 참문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에는 참으로 너무 뜻밖의 일어나는 이 KTN 방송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해준 것 같지만, 이 또한 정상화되어 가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하기 때문에 크게 우려하지 않았지만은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는 것처럼 화평을 이루며 회복하는 이런 저녁이 돼서 참 감사합니다. 시더스와 인연은 거의 중국 충격 수준이었다. 회사가 잘못인가 사람이 잘못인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오늘 귀한 분 오셨습니다. 우리 이경숙 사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광식 본부장 대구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대구에서 왔습니다.
<laughs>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경상도 사람이고, 대구에서 왔습니다 하면 서울 사람입니다.
네. 네.
예, 말이 그렇습니다.
대구에서 왔어요.
자, 오늘 이제 12월 16일로 바뀌었네요.
예, 지금 12시가 넘었네요.
예. 밖에는 보니까 세종시 전경이 안개가 쌓여가지고 멋지더라고.
제가 오늘 비가 왔는데, 이야.
네.
바로 이 방송을 통해서 저에게 단 한 가지도 물어본 적도 없고 일방적으로 이 이경숙 사모를 앞세워 놓고 얼떨결에 방송을 하면서 저를 천하의 악한 놈으로 만드는데 이경숙 사모를 이용했으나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화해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가 주어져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쨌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같은 그런 충격적인 방송이 없었으면 제가 그래도 화해가 돼서 방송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했잖아요.
네. 네.
그걸 기다렸고. 아, 근데 이경수 사모 얘기 들어보니까
아, 저도 쇼크 왔어요.
이건 보통 충격이 아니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답변이 없으면 정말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니, 사실은 우리가 뭐 엄청 다툴 일이 뭐가 있느냐고. 우리끼리가 아니고 남 얘기가 간 거거든. 이미경 선교사 때문에 그랬고 또 정길영 대표 선정 과정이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자기들끼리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아, 거기도 신탁위원회가 있단 말이에요. 그 신탁위원회를 통해서 해야지 왜 그렇게 자기들끼리 하느냐 이런 그 우리 개인 얘기는 아니고.
저를 천하의 악한 놈으로 만드는데 이 두 분을 갖다가 이용했으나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화평할 수 있는 시간을 줘서 오늘 만나서 화평하고 기념사진을 이렇게 남겨서 방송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사람을 내세워서 악한 놈 만드는데 이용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리고 더 이상 이런 데에 미혹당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